<clears throat> 장 보고 왔는데 복순이 줄이 끊어졌어요. 어이, 문 열었는데 바깥으로 훅 튀어나와서 깜짝 놀랐네. 놀랐잖아, 이 새끼야. 빵 사온다 했잖아. 두 놈 다 풀렸어. 큰일 날 뻔했네. 너 집인대로 줄이 어떻게 된 거야? 줄이 어떻게 된 거야? 어떻게 된 거지? 줄부터 묶어줘야 될 것 같아요. 아, 빵까지 사왔는데 이 새끼가. 가서 아까부터 끌려져 있었던 거 아니야? 내가 모르고 다니는 거 아니야? 저리 가, 가, 줄 묶게. 가! 오늘 줄 묶게. 이리 와. 자, 이제 꺼야 되겠습니다.